탁구, 탁구. 우와! 강빈아! 까꾸! 하나, 둘. 빨라, 빨라. 더 기다려. 둘, 그렇지. 백드라이브. 하나, 둘. 붙어, 더 붙어. 하나, 둘. 그렇지. 미들. 둘, 그렇지. 더. 아니야.
이게 안 돼.
다리가. 다시. 하나, 둘. 그렇지. 하나, 둘. 너무 세게 안 걸어도 돼. 그렇지. 더. 지금은 정확하게 회전 양 많이 주는 연습. 그렇지. 그렇지. 또 기다려, 기다려. 그렇지. 공 끝까지 보고. 그렇지. 반동 조금만 더 써볼까? 더. 하나, 둘. 자, 포핸드에서 손목 더 열어야 돼. 하나, 둘. 그렇지. 자, 카트공이야, 카트공. 포핸드에서 하나, 백핸드에서 하나, 미들 오는 거 하나. 화드라이브로 잡아, 미들을. 하나, 둘. 빨라, 빨라. 더 기다려. 둘, 그렇지. 백드라이브. 하나, 둘. 붙어, 더 붙어. 하나, 둘. 그렇지. 미들. 둘, 그렇지. 더. 아니야.
이게 안 돼.
다리가 백드라이브 하나 하고 준비했지. 여기서 하나 하고 딱 준비했지.
네.
그러면 가운데 오는 거 알지? 내가 그냥 준 거 아니잖아.
네.
알고 있는 상태에서 준 거잖아. 그러면은 알아도 내가 이렇게 움직여서 그 공에 맞춰야지. 다리가. 잔발도 없고 그냥 이 상태에서 이러고 이러고 그냥 걸고만 있잖아.
네.
봐! 고개를 갸우뚱거리지 말고 난 그렇게 안 치는 것 같은데라고 하지 말고 봐.
아니, 그 차이점 잘 모르겠어가지고.
그럼 잔발을 한 번 더 뛰어봐.
네.
지금보다 더, 한 두 번, 세 번 더 뛰어, 일부러. 더 붙고, 더 기다리고, 배에 힘을 더 쓰고, 더 해봐.
네.
항상 내가 그랬잖아. 내가 말하는 거에 두세 배를 오버해야 오빠가 원하는 대로 들어온다니까. 진짜 두세 배로 써야. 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. 가운데. 뭐가 문제인데, 지금은?
백 하려고 하다가 왔다 포핸드 하라 했지 하고 하려 하다가 다시 끝났어요. 공 다 와버렸어요.
하나, 둘, 앞꿈치 힘 주고, 둘, 앞꿈치 힘 주고, 둘, 그렇지. 엉덩이 힘 딱 주고, 둘. 지금 보면 오빠만 그런 게 아니고 우리 회원들도 보면 탁구 안 될 때, 드라이브 안 될 때 보면 잘 될 때는 엉덩이가 살짝 빠져 있어. 빠져 있으니까 어때? 허리, 스윙, 백스윙을 이렇게 빼면은 골반이랑 허리가 자연스럽게 열리지. 백스윙 하면서 자꾸 열리지. 열렸다가 닫히면서 이게 자연스러워지는데 안 될 때 보면 다 엉덩이가 밑으로 이렇게 처져 있어.
그때 보면 어떻게 돼? 자세 얘는 다 이러고 있잖아. 얘는 기마 자세로 버티고 있고. 그럼 다리는 아픈데 나는 숙이고 있는 것 같은데 라고 착각을 한단 말이야. 숙이고 있지. 근데 잘못 숙이고 있잖아. 엉덩이를 빼. 여기 고관절 자꾸 잡아. 빼서 앞꿈치. 우리 달리기 할 때 빵 하면 팍 하고 튕겨 나갈 수 있는 느낌, 그 자세로 딱 준비를 하고 있어. 하나 터치 치고 나서 준비할 때도 엉덩이 힘 딱 주고 앞꿈치 힘 딱 주고 딱 앞으로 딱 숙여 있어. 둘, 더 기다려, 기다려. 둘, 그렇지. 더 기다리고. 둘, 그렇지. 오빠가 공을 찾아다녀야 돼. 더. 하나, 둘, 더. 공 안 나오지. 둘, 더. 하나, 둘, 그렇지. 하나, 둘, 더. 하나, 둘, 더. 더 기다려도 될 것 같은데. 그렇지. 하나, 둘. 엉덩이 빼, 빼, 빼. 둘, 더. 빨라. 가운데 지금 너무 빨라. 너무 빨라. 어깨 힘을 조금 더 빼고 여기 뒤에 등 뒤에 있는 근육 쓰는 거 알지? 그 힘. 여기 뒤로 당겨. 옆구리 더 터트려. 하나 걸 때마다 소리 내면서 걸어봐. 응 하는 소리를 되게 크게 내면서 걸어봐. 하나, 둘, 더 기다렸다가. 하나, 둘, 그렇지. 백스윙 내려. 그렇지. 또 내리고. 아, sorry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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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orry. 백. 둘, 그렇지. 라켓 내려. 둘, 그렇지. 공 가까이. 그렇지. 더. 라켓이 공 가까이. 그렇지. 더. 소리 어디 갔어? 둘, 그렇지. 더. 하나, 둘, 그렇지. 하나, 둘, 더. 공 보고. 둘, 그렇지. 더. 공 보고. 또 참아, 참아. 둘, 그렇지. 또. 하나, 둘, 그렇지. 또 참아. 하나, 둘. 또 빨라진다. 둘, 그렇지. 또.
주디야.
왜?
죽겠다.
봐봐. 또 조금 나올라 하니까
죽겠다. 아.
이만큼 감이 오는 것 같지 않아?
네. 근데 여기서는 중간은 잘 모르겠어요.
빨라. 빨라. 너무 빨라. 혼자 막 급해. 막 힘드니까 막 빨리 끝내고 빨리 준비하고 싶은가 봐. 어차피 빨리 오빠가 빨리 치나 천천히 치나 힘든 거는 똑같아. 근데 내가 힘을 정확하게 써서 공이 들어가는 게 좋은 거잖아. 내가 힘들다고 내가 빨리 끝낸다고 빨리 끝나나? 다시. 둘. 그리고 지금보다 조금 더 가까이 온다 생각해. 더 일부러 오버해서 더 막 이게 막 붙을 정도로.
네.
그러면서 맞춰봐.
왜요?
지금 볼래?
가까이 붙은 거 아니에요?
박자.
쿵차 쿵차 쿵차자 쿵차 내 자석에.
박자. 둘, 더. 하나, 둘.
아씨.
하나, 둘.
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, 둘. 허리 쓰는 것도 없고 반동도 없고 그냥 팔 힘으로만 다 때려. 그러니까 백드라이브도 그냥 지금 그냥 이러고 나가버리잖아. 정확하게 몸 안에서 잡아주는 느낌이 하나도 없어. 지금 포핸드도 그렇고 박자도 안 맞고 힘을 너무 팔로 힘으로 너무 너무 많이 쓰는데 팔 힘이. 다리는 하나, 다리랑 배, 내가 자꾸 소리 내라 하잖아. 배 힘 하나도 안 들어간다니까.
네.
억지로 내봐. 지금 자꾸 내야 이게 힘 주는 연습이 되지.
네.
더. 하나, 그렇지. 하나, 그렇지. 더 기다려, 기다려. 천천히, 천천히. 더 천천히. 득점 연습 아니야. 그렇지. 정확하게 살리는 연습. 그렇지. 더 정확하게. 그렇지. 더 정확하게. 더, 더, 낮춰, 낮춰, 낮춰. 그렇지. 공 낮잖아. 그렇지. 더 숙여. 그렇지. 더 기다리고. 더, 더 참아, 참아. 그렇지. 더 참아. 그렇지. 하나, 더, 더 기다려. 살살, 살살. 정확하게. 하나씩만 더 하자. 하나씩만. 다리 안 웃지? 그렇지. 더 힘. 마지막 힘. 지금은 어때?
훨씬 좋아요.
조금 낫다. 지금보다 조금 더 기다려도 돼. 왜냐면 이게 소리 내잖아. 그러면 힘드니까 나중에는 나도 모르게 조금씩 급해져. 힘들 때 호흡하면서 좀 더 늦춰. 자꾸 늦춰. 그 좋은 느낌이 끝날 때까지 오래 남게. 그리고 초반에는 잘 오다가 힘드니까 가는 척만 해. 얘만 보내. 얘가 안 가고. 그럼 어떻게 돼? 팔로만 털게 되잖아. 가. 완전히 가.
아.
가야 내가 얘를 볼 거 아니야, 공이.
네. 오케이.
기분 좋아지고 있다, 지금. 입꼬리 씩 올라가고 있다, 이제.
느낌 알고 있다, 지금.
지금은 소리 내야 돼. 자세 다 맞춰.
소리를 내니까 약간 임팩트도 더 좋아지고 더 기다리게 되네.
응, 기다렸다 힘을 딱 합치게 되잖아. 힘을 딱 모아서 쓰게 되잖아.
그래서 소리를 꼭 내야 되네.
진짜.
<laughs>
아까보다 계속 내라고 했는데. 그렇지. 하나, 그렇지. 하나. 너무 세게 안 걸어도 돼. 그렇지. 더. 지금은 정확하게 회전 양 많이 주는 연습. 그렇지. 그렇지. 또 기다려, 기다려. 그렇지. 공 끝까지 보고. 그렇지. 반동 조금만 더 써볼까? 더. 하나. 자, 포핸드에서 손목 더 열어야 돼. 하나. 그렇지. 하나.
아!
다리 안 왔지? 더. 하나. 그렇지. 더. 찾아와, 찾아와. 그렇지. 더. 공 보고.
그렇지. 또 박자 늦춰야지. 그렇지. 또 늦춰, 늦춰. 그렇지. 소리 더 크게. 그렇지. 더. 하나. 그렇지. 더. 하나. 또 다리 와야 돼. 둘. 더. 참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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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참아. 두 번만 더. 응. 늦춰. 그렇지. 더 정확하게. 둘. 그렇지. 마지막. 이게 진짜 내게 되는 거야. 더. 하나. 하나, 둘. 준비, 준비, 준비. 힘 다 써, 다 써. 뛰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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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어. 가볍게 뛰어. 뛰어, 뛰어. 지금 뛰어.